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행복한 거죠. 살아있어 행복해, 살아있어 행복해, 네가 있어 행복해, 정말 행복해요.
이번에는 영구 아시죠? 영구가 어떻게 하나요? 그죠? 자, 영구 버전으로 똑같이 인사를 하면서 영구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병아리 강사 감자박수라고 해서 감자박수 한번 쳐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감자박수를 치면 어깨와 두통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깨 튼튼으로 네 번만 해볼게요. 어깨 튼튼, 어깨 튼튼. 이번에는 또 감자 말고 고구마도 있잖아요. 감, 고구마가 섭섭해요.
네.
감자만 굵었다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봉우리, 왜 고구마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제 봉, 고구마 박수로 한번 네 번 쳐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laughs> 자, 고구마 박수는 어, 저희 혈액순환에 그렇게 좋대요.
네.
그래서 봉오리 박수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 이렇게 해서 네 번만 해보겠습니다. 혈액순환, 혈액순환. 죄송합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오이, 오이 길죠? 오이 박수에서 이렇게 합호흡을 우리 소화기관 튼튼하게 소화 튼튼 오이 박수입니다. 시작! 소화 튼튼, 소화 튼튼. 자, 이번에는 호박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호박.
어떡해요?
<laughs> 나를 가르쳐야죠. 네, 저는 호박입니다. 호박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를 이렇게 가격을 해주면 이렇게 백회혈이라고 해서 전신 순환의 기순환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박 박수 한번 쳐볼게요.
네.
호박, 호박,
지, 아니요.
호박.
그래서 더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감사합니다.
틀려서 재밌어요.
이쁘게 봐주셔서요. 자, 이제 건강 박수를 이용하고 야채 박수를 이용해서 저희가 율동을 하나 할 텐데요. 저희가 건강을 안 지키